세계 경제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 에이아이와 빅데이터의 결합을 통해 초지능 대융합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데요. 한때 위기에 내몰렸던 국내 제조업 현장에도 에이아이 기술이 빠르게 적용되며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대전환을 통해 제조업 부활의 신호탄을 쏘고 있는 지금. 제조혁신의 날개를 달아줄 국내 에이아이 기술의 경쟁력은 얼마나 높아졌을까요? 이를 통해 국내 제조업 현장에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지 직접 따라가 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불량 검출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는 한 철강 기업을 찾았습니다. 이 기업은 자동차, 가전 등에 사용되는 냉간 압연 특수강을 국내 최초로 생산해냈는데요. 광폭 절단 공정 시 발생할 수 있는 불량을 더욱 미세하게 검출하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강판 불량 검사 공정은 육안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많은 인력이 필요하고 또 작업자의 능력에 따라 편차가 발생하는 문제점이 있는데요.
어, 조업자들이 조업 중에 이제 표면을 검사할 때는 어, 소재의 첫 부분부터 해가지고 검사를 하게 됩니다. 뭐 흠이라든지 긁힘이라든지 변색 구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게 되는데 이 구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저희들은 문제가 없다라고 해가지고 고객사에게 어, 전달을 했는데, 공급을 했는데 어, 고객사가 쓰다가 결함을 발견한 거예요. 그럼 연락이 왔을 때 저희들이 어떤 원인으로 해서 결함이 발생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불량 검출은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눈을 이용한 수동 검사 방법으로는 미세한 결함까지 발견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는데요.
네, 현재 에스엔엘 처리하는 저희 비전검사 솔루션은 백그라운드 제거 모델인 에스에이치엘과 에이아이 협업을 통해서 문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고 정확하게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강판 표면에 대한 정밀한 탐지와 전수 검사가 가능한 인공지능 기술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기반으로 한 에이아이 솔루션 전문 기업과 협력해 품질관리 통합 플랫폼을 도입하기로 한 건데요.
결함 검출 기술에는 외부에서 시각화에서 에이아이 있으며 로보틱
품질관리 통합 플랫폼은 딥러닝 기반 검사 기술로 실시간 프레임 view 화면을 통해 강판의 결함을 감지하고 식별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저 화면 같은 경우는 함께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이게 아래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함이 검출됐을 때 스틸 샷 이미지와 함께 실제로 카메라에서 촬영된 영상이 다 실시간으로 표출되는 것을 보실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결함이 발생한지 한눈에 시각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된 화면입니다. 수요 기업에 적용된 에이아이 솔루션의 경우 object detection 이제 기술이라고 하는 에이아이 기술로 그 객체에서 어떤 것이 있거나 아니면 객체 종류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기술입니다. 그 철강 표면에 스크래치나 dent, 얼룩과 같은 결함이 어디에 있고 어떤 유형인까지 판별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광폭 절단 생산 라인에 데이터 수집을 위한 산업용 카메라와 조명을 설치하게 되는데요. 스캔된 강판 제품에 대한 영상, 이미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한 후 객체를 식별해내는 데이터 labeling 과정을 거칩니다. 다음으로 고도화된 에이아이 비전 검사 시스템을 통해 강판의 불량 여부와 종류, 위치 등을 자동으로 판별하게 되는데요.
어, 과거에는 이제 너무 빠르기 때문에 조업자들이 운전 중에는 검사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비전 카메라를 통해서 연속적으로 작업하다 보니까 전장에 걸쳐 가지고 이면의 문제까지도 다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이아이 비전 솔루션은 안정적인 품질 관리를 위한 핵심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정밀하고 신속한 검사가 가능해지면서 생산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인간의 개입 없이도 가능한 자율 생산 라인 구축으로 생산 단가 절감에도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아주 이제 객관화된 품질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경우 이제 실수를 할 때도 있고 그렇겠지만 기계 같은 경우 똑같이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객관화된 결과를 항상 얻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 제품의 몇 미터 그리고 어느 위치에 결함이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알림을 주고 향후 최종 결과 보고서를 제공하여 후 공정에서 이 정보를 활용해 불량을 빠르게 걸어낼 수 있고 고객사에게 불량 제품이 유출되지 않는 것을 가능하도록 하게 할 수 있습니다.
K 제조업의 위기론이 계속 불거지고 있는 지금, 국내 아이티 기업들의 뛰어난 활약을 통해 에이아이 기술이 생산 현장에 폭넓게 적용되며 제조 혁신을 빠르게 이뤄가고 있는데요. 제조업의 화려한 부활을 이끌어갈 인공지능 대전환, 그 무한한 가능성에 다시 한번 기대를 걸어봅니다.